자, <laughs> 봐봐요.
이승재?
봐봐. 얘들아, 3-7번 봅니다. 야, 이씨, 너무 잡담을 많이 했지?
아니요.
봐봐요. X가 0을 향해 달릴 때 지금 이 극한값이 b래요. 우리 이런 거 풀었던 거 기억나는데 일단은 그냥 대입을 해보니까 분모가 벌써 0으로 향해 달리죠?
네.
분모가 0을 향해 달리는데 분자가 다른 놈을 향해 달리면 극한값이 있을 수가 없어. 그쵸?
네.
따라서 분자 역시 0을 향해 달려야 되죠.
0. 네.
그 얘기는 뭐예요? 분자에 0을 넣었을 때 얘도 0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분자에 0을 넣어보니까 실제로 0이 나오네. 그냥 눈으로만 봐도. 이게 다 0이잖아. 그치? 그럼 1 빼기 1 돼서 0이 나오죠?
네.
그쵸? 그럼 된 건데, 그럼 이제 계산만 하면 되는데 0을 넣었을 때 저게 나오려면, 아이씨 귀찮아. 이거 또 저 다 해야 돼?
네.
이게 너무 위에 있어가지고 또 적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거 알아서 하는 거 어때요?
3-6으로 할까요, 선생님?
패스할 수는 없고요. 해볼게요. 자, 내가 분모 분자에 뭘 곱한다? 요 놈만 플러스로 바꾼 놈을 곱한다. 자, 그러면 여기가 루트 뭐가 돼요? 1 플러스 2x 플러스 4x 제곱에 여기 플러스로 바꿔놓고 ax 플러스 1 이렇게 식이 적히죠? 여기 똑같이 적히죠? 그럼 또 얘가 이제 합차 공식이 되겠지. 얘랑 같이 해가지고. 그렇죠? 합차 공식이 되면서 얘가 뭘로 바뀌어요? 앞에 놈 제곱 빼기 뒤에 놈 제곱 해봅시다. 그러면 앞에 놈 제곱은 1 플러스 2x 플러스 4x 제곱이 될 것이고 뒤에 놈 제곱이 빠지니까 식이 이렇게 돼요. a제곱 x제곱 맞아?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됩니까? 이것도 안 되면 안 되지. 이거 그냥 다항식 지금 합차 공식 쓴 건데.
네.
자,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얘가 극한값이 지금 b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분자를 한번 딱 쳐다봤더니 이게 어떻게 돼야 되지? 지금 여기 x제곱은 살아있지. 지금 일단 1은 지워지죠. 그쵸? 또 지워지는 거 또 있어요? 또 없죠? 맞아요? 일단 약분부터 하고 갑니다. 지금 얘가 1이 지워지면서 여기에 지금 다 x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 보여요? 그럼 내가 분모 분자에서 x를 한 놈을 약분을 할 수가 있죠? 약분합니다. 잘 봐요. X 하나 지웠어요. 그리고 여기도 x를 하나 지웠습니다. 여기도 지웠어요. 여기도 지웠어. 여기도 이렇게 지웠어요. 얘들은 이제 지워져서 날아간 거야. 요렇게. 됐니? 됐어요? 돼, 안 돼? 되죠? 그럼 이 상태에서 잘 쳐다봐요. 아, 이제 약분이 한 놈 됐으니까 아, 난 또 신난다. x를 0을 대입해보자. 그냥 대입을 해보자. 라고 했더니 또 분모가 제로가 나오지. 여기 x가 지금 아직 남아있으니까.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야, 지금. 그지? 맞죠?
아씨, 그럼 분모가 또 제로를 향해 달리니까 또 분자 역시 제로를 향해 달려야 되겠죠. 그럼 여기다 0을 넣었을 때 또 제로가 나와야 되는데 0을 한번 넣어봤더니 어떤 식이 나오냐면 요거 지워지고 지워지고 2-2a가 0이 나와야 되는 지금 상황인 거지.
네.
그럼 a가 구해졌죠?
네.
A가 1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A가 1이구만. A가 1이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얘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죠? 됩니까?
네.
그럼 분자가 어떻게 바뀌어요? 이게 사라져버리죠? 그리고 이거 빼면 뭐 돼요? 분자가 3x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지죠? 됩니까?
네.
그럼 또 한 번 약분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지워, 지워. 됩니까? 자, 그럼 이제 진짜 신난다. 이제 x에 0을 대입할 수가 있겠구나. 어? 0을 넣어봤습니다. 자, x에다 0을 넣었어요. 그러면 지금 이게 1이니까 이것도 1이라고 바꿔놓읍시다. 0을 넣었어. 그럼 사라지고 사라지고 이것도 사라지고 분모가 그냥 2가 되는 거네.
네.
분자는 3이네 그냥. 이거 3이었잖아. 3x가 x가 약분되면서. 그지?
네.
아, b를 구했네요. 그죠? A는 아까 구했죠? A랑 B 각각 구했죠? 뭐 구하래? 두 개 합 더하래?
네.
더하래요? 더하면 정답 얼마예요?
2분의 5.
2분의 5가 정답이에요. 되니까
네.
요거 지금 두 번 내가 약분을 했죠. 약분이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두 문제 푼 느낌이지? 그렇게 서술형 문제가 나오면 적어주면 됩니다. 넘어갑시다.